할렐루야. 2020년 12월 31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2020년 마지막 날입니다. 2020년은 이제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역사 속으로 사라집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을 경청하십시다. 요한계시록 18장 8절에서 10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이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위하여 울고 가슴을 치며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이르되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여, 한 시간에 네 심판이 이르렀다 하리로다. 음행은 남자와 여자 사이에 돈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부정행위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바벨론이라는 국가와 큰 성 바벨론이라는 국가와 땅의 왕들이 음행을 합니다. 이게 가능할까요? 국가와 왕들의 음행? 이것은 큰 성 바벨론이 제공하는 뇌물을 받고 땅의 왕들이, 즉 땅의 정치인들이 그들이 통치하는 국가를 반역하는 행위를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 뇌물로 사치하던 정치인들이 가슴을 치며 우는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바벨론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영적 세력이 정치적 국가 형태로 나타난 것을 말합니다. 고대 바벨론이 그랬죠. 그리고 신바벨론이 그랬고요. 그 다음에 20세기에는 후세인이 바벨론의 중흥을 외쳤습니다. 그리고 그 바벨론도 망했습니다. 바벨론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영적 세력이 땅에서 국가 형태로 나타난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요한계시록 18장에서 16장에서부터 18장에 이르기까지 말하는 큰 성 바벨론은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을 박해하는 국가를 가리킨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런 그 국가들, 기독교를 박해하는 국가들은 이제 한 시간에 무너진다. 한 시간 동안에 무너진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기독교를 박해하는 나라들이 이 땅에 많이 있습니다. 그 기독교를 박해하는 세력들이 한 시간에 무너질 것입니다. 그 뇌물을 제공하면서 자신의 세력을 넓혀가는, 그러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국가는 한 시간에 멸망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이 큰 성 바벨론은 옛뱀, 곧 사단의 세력이 만든 나라를 상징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일어나셔서 하나님의 그 강한 힘을 보이실 때가 가까이 왔음을 저는 느낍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 성경을 면밀하게 읽으시면서 그런 시대에 어떻게 여러분의 자신과 그리고 가족들을 보존할 것인가 지혜롭게 생각하시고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큰 성 바벨론이 무너지는 그 일이 순식간에 일어날 것입니다. 중국 사람들이 한국에 와서 많은 부동산을 매입하고 있다 그럽니다. 그 이유는 중국이 안전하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중국에 있다가는 어느 순간 자신들의 모든 것을 상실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한국에 와서 심지어 농촌에까지 가서 땅을 사고 집을 산다고 합니다. 요즘 서울에서 부동산 가격이 폭등하는데 중요한 이유는 외국인들의 부동산 매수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정부가 많은 돈을 풀고 있기 때문에 그 유동성이 넘쳐서 부동산과 주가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경기가 어려워지면 반드시 부동산이 약화되어야 하는데 이상하게 부동산 가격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대단히 위험한 징조입니다. 대단히 위험한 징조입니다. 여러분들 깨어서 기도하시면서 여러분 자신을 어떻게 보존해 갈 수 있는지 정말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 길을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큰 성 바벨론, 땅의 통치자들과 음행하는 그 큰 성 바벨론이 한 시간에 한 시간에, 하루 동안에 무너질 것이라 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격변하는 일들이 일어날 때에 우리가 준비하고 깨어서 가족과 우리 자신을 보존할 수 있도록 은총 내려 주시옵소서. 2021년 어려운 한 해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때에도 초대 성도들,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보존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